안녕하세요. 배려사회를 지향하는 아나기 대표 김용숙입니다. 임영웅 씨의 전국 투어 콘서트 송도 공연을 잘 마무리하고 대구 공연이 지금 진행 중에 있습니다. 역시 임영웅 씨는 똑같은 콘서트라 해도 본인이 가지고 있는 밀당 잔망기 때문에 관객들을 굉장히 즐겁게 하고 있습니다. 임영웅 씨 콘서트는 임영웅 씨의 재롱잔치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만큼 매 무대에서 보여주는 그 작은 컨셉들이 많은 사람들을 즐겁게 하고 있습니다. 임영웅 씨 거의 완벽에 가까운 그런 아티스트입니다. 그 중에서 가장 중요한 또 임영웅 씨의 능력, 바로 코디 능력이죠. 옷을 잘 입는 패셔니스타. 임영웅 씨의 그 옷을 보면은 옷이 본인 몸에 짝짝 달라붙습니다. 디자인 난해하지 않지만 한 군데의 컨셉의 포인트를 딱딱 줘서 그 컨셉을 본인이 코디하지 않고는 남이 해주면 그렇게 옷이 몸에 붙지 않습니다. 임영웅 씨 패셔니스타, 대한민국 가수 중에서 아티스트 중에서 임영웅 씨만큼 옷 입는 사람 저는 별로 못 봤습니다. 물론 제 개인 기준이긴 합니다만 임영웅 씨는 패셔니스타로서도 최고의 그 감각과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. 이번 대구 콘서트의 의상, 서울 콘서트 때와 완전히 또 다른 옷을 갈아입었습니다만 그 샤넬풍의 보레로형 자켓, 또 흰색 점퍼에다가 그 수나 글씨를 쓴 그 패칭, 패치라고 그래야 되나요? 한 그 자켓, 거의 다 헤어진 바지. 이것은 예전에는 임영웅 씨한테서 볼 수 없던, 단정한 의상에서 볼 수 없었던 파격적인 그런 바지를 입고 나왔습니다. 임영웅 씨는 무대에 등장하기 전에도 벌써 밀당을 하면서 등장을 합니다. 나 나갑니다 하면서 스케치북을 또 들고 나와서 관객들과 밀당을 하기 시작합니다. 스케치북에 본인의 손글씨로 쓴 듯한 나의 사랑 영웅시대, 나의 사랑 영웅시대, 갑자기 안녕히 계세요 하고 사람들이 안 돼 하고 소리를 내니까 여기서도 스케치북 퍼포먼스에서도 밀당을 합니다. 사랑하는 영웅 시대로 곁으로 갈까요? 또 안녕히 계세요 다음엔 뻥이야? 한 번 더 보고 싶어요. 목소리가 안 들려요. 물론 워낙 큰 홀에서 공연을 하다 보면 목소리가 잘 안 들릴 수도 있죠. 그리고 무대 위에 오르는 그런 모습, 밀당의 귀재 아무나 못합니다. 머리가 좋지 않으면 밀당을 할 수가 없습니다. 어쨌든 샤넬 보레로 가디건 형 임영웅 씨가 한마디 한마디 할 때마다 관객석에 관객들은 자지러집니다. 매력에 빠져서 어찌 할 바를 모릅니다. 헤어나지 못하고 있습니다. 어쨌든 임영웅 씨의 이 매력에서 헤어나지 못하는 것을 꽉 붙잡아 주기 위해서 임영웅 씨는 앉으나 서나 자나 깨나 이 고민을 하고 있지 않으면 이런 매력이 나오기 힘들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. 임영웅 씨는 콘서트나 어느 행사장에서 늘 착용하는 최애 선글라스가 있습니다. 옛날에 오드리 헵번이 썼던 그런 안경 같은데 그것이 지금 다시 재유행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얼씨구를 부르면서 역시 이 최애 안경을 또 쓰고 나왔습니다. 임영웅 씨 본인의 이번 I'm Hero 투 정규 앨범에 수록된 얼씨구, 또한 알겠어요 미안해요 등 이 노래들을 대구 콘서트에 불렀고, 또한 나훈아 씨의 노래 내게 애인이 생겼어요를 부를 때는 그 포인트에 애교를 총동원해서 엇박자로 부른다든지 엇박자로 부른다든지 하는 그 곡마다 포인트를 한 군데씩 주어가면서 뻔하지 않은 노래를 객석에서 보여주는 것, 무대에서 보여주는 것, 이것이 바로 관객들을 자지러지게 오줌을 싸게 하는 그러한 능력 아닌가 싶습니다. 또 이번에는 마지막 곡을 아마 런던 보이로 또 마무리를 한 것 같기도 합니다. 보, 보통 대찬 인생으로 마무리를 하는데 아마 런던 보이로 엔딩을 하는 그런 콘서트 무대도 있었던 것 같습니다. 또 알겠어요 미안해요는 정장 쓰리피스죠. 코트 all white로, all white로 무대 의상을 만들어서 입고 나오기도 하고, 또 정중하게 인사를 해야 될 때는 검정색 수트를 입고 나와서 노래를 하기도 하고, 하지만 임영웅 씨의 의상은 한 군데씩 포인트가 가 있을 뿐, 그렇게 연예인 병이 걸린 사람이 입는 옷 같은 정말 족보 없는 그런 의상은 임영웅 씨는 입지 않는 것 같습니다. 모르겠습니다. 임영웅 씨 지금 의상이 점점점 화려해지고 있는 것은 사실인 것 같습니다. 임영웅 씨의 재롱잔치 일요일날 대구 공연을 끝으로 이제 서울에 올라와서 육 일간 케이에스피오돔에서 임영웅 씨의 재롱잔치가 계속 진행될 것 같습니다.